안녕하세요. 경희서당의 강경입니다. 오늘은 용룡 들어간 한자 정리 한번 하겠습니다. 24년 청룡의 해인데요. 이 용에 대한 의미를 조금 아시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용룡 들어간 한자 정리 한번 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하시죠. 혹 경희서당 책이 있으신 분들은 제가 책을 좀 정리를 했습니다. 194에서 196쪽까지 정리되어 있으니까 같이 보시면 좀 좋을 것 같고, 책 없어도 제 영상만 봐도 잘 <laughs> 익힐 수 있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용에 대해서 좀 알면 좋은데요. 여러분 여기 보시면 제가 일부러 청룡을 좀 가져왔는데요. 용은요, 뱀과 같은 몸을 한, 이게 뱀과 같은 몸에 새 같은 다리를 가졌다고 하고, 사슴과 뿔과 물고기의 비늘을 가졌다는 상상의 동물이라고 우리가 표현을 하죠. 우리나라 순말로는 미르고 서양에서는 드래곤이라고 하는데, 한자로는 이렇게 쓰고요. 약자로는 이렇게 쓰고 중국에서는 이렇게 씁니다. 모양 살짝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용에 대한 의미를 알고 한자를 보셔야 아주 해석이 좋은데요. 용이 들어가면 이렇게 임금과 왕을 상징을 합니다. 한국 신화에서 용이 되려면요, 먼저 용되기 전에는 이무기예요. 이무기가 여유지를 획득하면 용이 되는데요. 뱀이 500년 살면 비늘이 돋고 다시 500년을 살면 용이 된다는 전설이 많아요. 중국 신화에서는 보통 잉어가 용이 된다고 해서 우리 등용문 유래 아시죠? 그렇게 해서 용이 임금과 신성한 것, 왕, 다스림을 하는 사람 이렇게 상징을 합니다. 그런 의미를 머리에 두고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용용자 배우실 거고요. 대바구니롱, 귀머거리롱, 비올롱 이렇게 한번 배울게요. 발음이요. 용용자가 이렇게 롱, 롱, 롱 발음하는 거 주의하시고요. 흐릿할 롱, 언덕롱, 옥소리롱, 엄습할 습이라고 해서 이렇게 습 발음도 있다는 거 주의 한번 하시겠습니다. 사랑할 총 발음 완전 바뀌었고요. 이 자 두 개는 <laughs> 그냥 재미로 한번 넣어봤습니다. 용용이 3개이면 답자고요. 용용이 4개이면 절자인데 자세한 설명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용 그림을 보시면 네이버에서 좀 갖고 왔는데요. 이렇게 용 모양을 그린 한자래요. 주의하실 것은 이 부분에 이렇게 3개 있다는 거 좀 주의하시고, 용이 하늘로 오르는 모습을 본뜬 한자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용은 임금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단어가 용암, 용상, 공룡, 골룡포, 용두사미 이런 말 할 때 쓰는데요. 공룡도 새롭죠. 용 중에서 두려울 공자를 써서 두려운 <laughs> 용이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다가 무엇이 들어갔냐? 대나무를 집어넣습니다. 그러면 용 모양인데요. 바구니라는 말이 됩니다. 용이 아주 꼬불꼬불하게 있는 것처럼 이렇게 좀 대나무로 멋지게 뭔가를 만드는 바구니를 표현하는데 대나무를 들어서 대바구니 롱이라고 하고, 농구 좀 알아두시면 좋겠네요. 바구니에 공는 스포츠는 조롱하다, 쇠를 새장에 놓고 마음대로 하는 것처럼 조정한다든지 농성도 많이 쓰는 말입니다. 적에게 둘러싸여 성문을 굳게 닫는 성인데 그 안에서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시위하는 걸 농성이라고 합니다. 귀머거리 롱자는 귀만 잘 보시면 되겠죠. 귀가 없어서 뿔로 소리를 듣는다라는 게 유래인데 용은 귀로 듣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귀머거리 롱자에서 농아, 벙어리 아자입니다. 그래서 이롱 그럼 귀로 잘 못 듣는다는 뜻입니다. 용룡 들어간 한자는 보통 급수가 좀 높습니다. 그렇게 하고 보시면 좋고 쉽지 않아요. 비올롱자는 당연히 물수가 들어갔으니까 비올롱이 돼서 용이 하늘에서 내려오듯이 비가 오는 모습이고요. 비가 부슬부슬 오는 걸 농롱이라고 한대요. 두음법칙 때문에 이렇게 된 거죠. 흐릿한 롱자 같은 경우는 앞에 달어를 썼으니까 달빛이 흐릿흐릿하다는 뜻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몽롱하다 정말 많이 쓰는데 몽자도 똑같답니다. 풍부할 몽, 몽롱할 몽 이렇게도 쓰는데요. 달빛이 흐릿흐릿할 때 몽롱하다, 잠에서 덜 깨서 정신이 몽롱하다 이런 말 할 때 언덕을 집어넣었어요. 이건 농단이라는 말로 상당히 중요한 급수 한자이기도 합니다. 용에다가 흙토를 집어넣어서 용 모양으로 흙이 쌓여 언덕이 되다라는 뜻이어서 넓은 언덕, 그러니까 높은 언덕 위에 올라갔다고 합니다. 그럼 언덕에 올라갔어요. 이렇게 언덕이 있다고 하면 여기에서 사람이 내려다보면 이 아래가 다 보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시장이었답니다. 이 시장의 판세를 맨 위에 올라간 사람이 다 보고 뭔가 판세를 다 파악한 다음에 물건을 사서 매점매석해서 이득을 봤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장사꾼이 이렇게 올라가서 시세를 파악한 다음에 이익을 독차지하는 데에서 자기 마음대로 한다라고 해서 농단인데요. 우리 국정농단으로 좀 많이 들어보셨습니다. 그런 식으로 한번 보시고요. 옥자 집어넣어서 많이 쓰진 않고 용이 움직일 때 나는 옥소리, 설마 옥소리가 나겠습니까? <laughs> 아주 그냥 천지개벽한 소리가 났을 텐데요. 옥 굴러가는 소리를 영롱하다 할 때 이 롱자를 씁니다. 그래서 구슬옥자가 예쁘다고 맑다고 이런 뜻을 준 것 같고 용룡은 발음을 준 것 같죠.
이제 엄습하다로 외우시는 분들도 있고 염하다로도 외우실 수 있는데요. 용룡의 오든데 용이 임금이니까 죽은 임금의 몸을 관에 넣기 전에 삼배옷 입히는 작업을 우리가 염한다고 할 때 쓰는 한자입니다. 그래서 염습도 되고요. 보통은 엄습이라는 말로 일상용어로 많이 씁니다. 그래서 습격할 때요. 습격, 세습 이런 식으로 인습. 뭔가 우리가 계속 이어받을 때 쓰는 한자니까 그렇게 한번 보시고, 불시에 습격하는 것도 엄습이 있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외우시면 좋겠습니다. 뜻이 두 개입니다. 원뜻은 아마 염하다는 뜻으로 하셨을 겁니다. 사랑할 총자 많이 쓰는 단어입니다. 총자 좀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위에다가 집 집어넣었죠. 그래 임금이 자기 집안에 사람을 드립니다. 아무나 드리겠습니까? 예쁘고 좋아하고 귀해서 드렸겠죠. 은총받다, 총애받다 이 말 정말 많이 쓰죠. 사극에서도 많이 하고 총애하는 은총을 받은 궁녀, 후궁, 중전 이렇게 표현하죠. 용이 가는 모양 답이라고 하는데요. 용룡이 두 개 있으면 두 마리 용 답자입니다. 용룡이 세 개면 용이 올라간다는 뜻인데 재밌어서 한번 넣어봤고요. 쓰는 자는 <laughs> 없습니다. 용이 하늘을 오르는 모양인데 용이 신성하고 임금을 상징하고 아주 그런 동물이다 보니까 세 마리가 함께 올라갑니다. 그럼 보십시오. 네 마리가 되면 어떻게 되냐. 획수도 정말 많죠. 용이 네 마리면 용들이 모여서 이야기한다고 상상을 했대요. 그래서 엄청 시끄러울 것이다. 그럼 조금 비유해서 국가의 정상들 네 분이 오시면 서로 국가 정상 회담할 때 자기들 <laughs> 이익 얘기하고 얘기하다 좀 시끄럽지 않을까요? <laughs> 그래서 이런 한자도 있다는 거 좀 특이해서 한번 넣어봤습니다. 용에 관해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좀 재밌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자, 오늘 용룡 들어간 한자 정리했습니다. 감사합니다.